이거 이거 다 쓰레기야.
뭐야?
어? 뭐야? 왜 여기, 왜 여기 있어?
뭐야 너?
조카 태권도 가가지고.
조카?
어, 나 기다리고 있는 거야?
너 조카 되게 싫어하잖아.
내가 조카를 왜 싫어해? 나 조카 바본데.
조카 바보라고?
어, 나 조카 바보야. 왜?
그냥 바보겠지.
뭐라고?
그냥 바보.
나 바보 아니야.
뭘 바보가 아니야. 너 백인 해봐.
백인?
백인, 흑인, 백인.
백인, 흑인, 백인, 백인, 흑인, 백인, 흑인, 백인, 흑인, 백인, 흑인, 백, 뭐 왜?
그거 계속 해봐.
이거 왜 시킨 거야?
백인이랑 흑인이랑 결혼했어.
어.
태어난 애기 이빨 색깔이 뭐야?
장난하나? 이거 문제라고 내는. 당연히 이가 하얀색이잖아, 하얀색.
백인이랑 흑인이랑 결혼해서 갓 태어난 애기가 이빨이 없지.
그래?
이빨이 없지.
아, 없, 없나?
정신병신인가?
아이, 오자마자 왜 시비를 걸어? 뭐 이렇다고.
야, 너는 태어나자마자 이빨이 있었어?
아니, 왜 시비를 거냐고.
솔직히 얘기해.
뭐가?
너 누나가 용돈 준다 해서 억지로 하고 있는 거야?
나 진짜 조카 사랑해. 조카들이 진짜 나밖에 몰라. 삼촌 삼촌 겁나 따로.
야, 형이야말로 진정한 조카 바라기야.
왜? 아, 조카 바라기라고?
조카 바라기.
아, 형은 조카 바라기가 아니지.
조카 바라기 아니면 뭐야?
조카 쓰레기야.
어?
조카 쓰레기야.
발음이 왜 이래?
뭐가?
욕한 건데? 너 조카, 조, 조카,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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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카 여기 쓰레기야. 조카 이거, 이거 다 쓰레기야. 조카 쓰레기.
쪼까, 갑자기 전라도 사투리를 쓴다고?
어? 아, 저 사랑하는 우리 조카한테, 우리 사랑스러운 큰 조카한테 삼촌이 얼마나 보고 싶었으면 연락이 왔겠어.
예, 예, 예.
나 전화 받을게.
받아보세요.
우리 조카 전화 받을게.
예, 예.
들려줘야 되겠다. 어, 은영아.
야야야, 담배 있어?
아야, 담배 있어, 있어.
야, 어떻게 샀냐?
아이, 집에서 삼촌 거 뿌렸지, 진짜.
어?
오.
니, 니 담배를 뿌렸다고?
뭐지?
야, 오늘 술이나 빨래?
어, 나 돈 없는데? 너 돈 있어?
야, 삼촌 지갑에서 뿌렸어.
오, 야, 그럼 오늘 뭐 네가 다 싸라.
야, 나보고 다 쏘라고?
오.
이 조카 쓰레기야, 이씨. 이 조카 쓰레기야, 이씨.
어?
은, 은영, 조카, 은영, 은영아? 은,
야, 어떡해. 왜? 야, 좆됐다. 얘 삼촌 전화 받아서 어떡해. 빨리, 빨리 끊어, 끊어, 빨리.
야, 야, 은영, 은, 은영.
뭐야?
큰 조카 지금 고일인데.
그러니까 고일인데 담배에다가 술이나 빨래, 삼촌 담배 뿌리고, 삼촌 지갑에서 돈 뿌리고.
아이씨, 뭘 됐어. 아이, 그럼 형 여기 왜, 왜 온 거야, 여기는?
나?
어.
아, 나 여자친구 동생 학원 가가지고 기다리느라고.
여자친구 동생?
어.
여자친구 몇 살인데?
여자친구 서른 살, 여덟 살.
그럼 동생은? 여자친구 동생이 여덟 살이라고? 아, 그, 아, 그거네.
뭐?
여자친구 아들이네.
뭐라는 거야, 이 정신 나가.
에이, 형이
아이씨, 늦둥이야, 늦둥이.
진짜 아들 아니야?
아들 아니야.
혹시 여자친구가 한 달에 한 번씩 받지 않아?
여자친구가 한 달에 한 번씩 뭘 받아?
양육비.
어?
양육비.
아이, 장난하지 말라고.
근데 여기 일기장이 있네. 어렸을 때 일기장 형 썼었어?
아이, 썼지. 줘봐, 줘봐. 뭐라고 써있나 보자.
또 뭐 또 조카 걸 보냐?
야, 초등학교 일 학년의 일기가 너무 궁금하다. 어? 야, 이거 신기하다.
왜 뭔데?
제목이 특이해.
뭐?
아픈 삼촌.
나?
너 아팠어?
아니, 나 아픈 적이 없는데?
지금도 아픈 거 아니야?
아이씨, 뭘 아파.
아니야?
안 아파. 왜 그렇게 적었지?
어?
어.
삼촌은 일 년 내내 감기에 걸리는 것 같다.
나 감기 안 걸리는데?
너 감기 한 번도 안 걸렸잖아.
어.
삼촌 방 쓰레기통에는 휴지가 가득 차 있다. 얼마나 콧물이 많이 나... 뭐야?
어?
뭐야?
뭐지?
우리 불쌍한 삼촌. 근데 엄마는 아픈 삼촌을 걱정해주는 게 아니라 맨날 욕을 한다. 발정난 새끼라고.
어?
왜 욕을 하지? 뭐야? 왜 욕을 하지? 삼촌은 아픈데?
뭐지?
근데 새끼는 알겠는데 발정이 뭘까?
어? 그, 그렇게 저 나한테 물어본대?
삼촌한테 물어봐야겠다. 뭐야 이게?
어?
아, 여덟 살 입에서 발정이라는 말이 나오면 되냐?
아, 그게 그게 아니라 아, 진곤이가 이상한 거 보내줘가지고 아, 그 기가 막히더라고. 아, 그 요즘 핫한 거 팬티하우스.
아니, 뭘 보내줬는데? 우리 화상은 뭐? 팬티하우스?
어,
펜, 펜트하우스.
팬트 말고 팬티.
팬티?
팬티.
팬티하우스?
상류층 그 사모님들이 그 속옷 쟁탈전 하는 건데 다 그 옷장 까고 다 온몸으로 다 막 싸워 알몸으로.
어. 그러니까 부잣집 아줌마들이 옷 벗고 싸운다고.
저거 내 브라야 막 하면서.
팬티하우스?
어, 저거 내 브라야 내 티 팬티 하면서 막.
너 어떡할래?
어? 왜?
조카가 너 보고 발정이 뭐냐고 그러면 뭐라고 얘기할래?
뭐?
발정이 뭐냐고 뭐라고 할 거야?
그냥 발에 정이 많은 사람이라고.
아, 아이.
발에 정이 많은 사람이라고. 발에 정이 가는 사람 뭐 아니. 아씨, 그만 읽어 그만.
기다려봐. 평범, 잠깐만. 어, 야, 이것도 이상하다.
아이씨, 뭐 뭐.
제목 이것도 특이한데?
뭐.
사춘기인가?
왜?
여, 여덟 살의 사춘기인가 요즘 애들?
왜 왜?
제목이 어른이 되는 게 싫어요.
어. 어린이 되는 게 싫대? 뭐라고 적혀 있는데?
오늘 우리 삼촌하고 목욕탕에 갔다.
어, 갔다 왔지.
오, 잘 챙기네.
나 조카 가락이라 그랬잖아.
오, 씨. 사랑하는 우리 삼촌 등 열심히 밀어줘야지. 근데 삼촌이랑 목욕탕 와서 궁금한 점이 생겼다.
어, 그때 뭐 아무 말도 얘기 안 했는데? 아무 얘기도?
삼촌은 어른인데 왜 나보다 작은 걸까?
잠깐. 뭐?
야, 너보다 뭐가 작다는 거야?
어. 조금만 조용히, 쪽팔리니까. 쪽팔리니까. 조금만.
창피한가? 작게 얘기할게.
어.
삼촌은 어른인데 왜 나보다 작은 걸까?
왜 두 번 얘기해?
뭐가? 왜 작, 뭐, 왜, 왜 작지?
뭐가?
여덟 살이잖아.
어.
여덟 살인데 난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나이가 들면 작아지는 걸까?
그래서 어른이 되기 싫다는 거야?
너 여덟 살 조카보다 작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그 뭐, 아이 왜 이렇게 <laughs> 아니 지금 눈 마주쳤잖아. 아이 창피하게 좀 조용히. 응?
아, 짧게. 어, 조카보다 작아?
그게 아니라 내가 그 목욕탕 찬물에 딱 들어갔다가 나오는 바람에 쪼그라 들어가지고. 아 뭐 없어 형은?
뭐가?
어 형도 한번 봐봐. 한번 뭐 일기 같은 거 있나 봐봐 한번.
어? 어, 일기 있다. 아, 갖고 와.
아이 내가 한번 나도 봐야지. 내 조카 거 봤으니까.
아,
어 있다.
뭐?
일월 일일.
일월 일일? 뭐래?
오늘은 누나가 집에 안 들어왔다.
아니야.
왜?
일월 일일 날 나랑 있다가 다음날 일찍 나가야 된다고 아홉 시인가 데려다 줬어. 집에 가서 잔다고.
근데 왜 집에 안 들어갔지? 일월 일일은?
맞아?
잠깐만. 일월 이일 누나가 집에 안 들어왔다.
어?
일월 삼일 누나가 집에 안 들어왔다.
뭐?
일월 사일 누나가 집에 안 들어왔다. 일월 오일 누나가 집에 안 들어왔다. 일월 육일 누나 집에 안 들어왔다.
아이, 장난하지 마.
뭐가?
장난하지 마.
뭐 진짜 여기 글 있어.
하지 마.
아 진짜 있어. 진짜 이거는 거짓말 안 하고 여기 있어.
뭐?
오늘 누나랑 대화를 나눴다. 누나가 엄마라고 부르지 말라고 했다.
어?
엄마라고 부르면 어?
아, 누나니까. 누나니까 엄마라고 하지 말고 아니야?
어? 뭐가?
누나니까. 누나인데 엄마 하니까 엄마라고 하지 말란 거 아니야?
왜 엄마인데 누나라고 부르라고 하지?
어, 뭐, 어?
어?
뭐라고?
형 여자친구 동생 홍길동이야?
왜 홍길동이야?
엄마를 엄마라고 부르지 못하는 어?
아이씨, 하지 마.
아이 참.
아, 아픈 삼촌이. 씨.
아이 조용히 해. 나 지금 아 잠깐만.
여덟 살보다 작은 게.
나 지금 조카 전화 왔어. 어?
뭐?
조카 전화 왔어. 여자친구 아들이나 잘 기다려.
아이, 진짜 하지 말라니까. 야, 너 내가 주민등록등본 뽑아서 보여줄게.
여자친구 아들 잘 기다리세요. 네? 아, 아, 엄마를 엄마라고 부르지 못하는 그 여자친구 아들이 불쌍하네요.
내가 가족관계 등록. 가서 에어로빅이나 해. 에어로빅이라. 쟤 진짜 작아요. 여덟 살보다 작아요.